트랄랄라! 신나는 셰프 김선영입니다. 오늘 할 요리는요, 대패 삼겹살 강정말입니다. 와, 대패 삼겹살을 강정으로 만든다? 너무 맛있겠죠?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떡볶이떡. 떡은요, 너무 딱딱한 거는 전자레인지에 물하고 넣어가지고 1분 정도만 돌리세요. 그럼 이렇게 말랑말랑해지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만들도록 하고요. 자, 깻잎은요, 여기다 떡을 넣고 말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끝에 부분은 넉넉하게 그냥 이 정도. 그런 다음에 요걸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떡을 어떻게 넣냐, 이쪽으로 넣는 것보다 이쪽으로 넣는 게 더 잘 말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돌돌돌돌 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자, 뒤집어서 떡을 넣고 돌돌돌돌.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대패 삼겹살을 돌돌 말아 볼 건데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요 끝에다 놓고요. 이렇게 돌린 다음에 요 끝에서부터 이렇게 끝에다가 삼겹살을 놓고 돌돌돌돌 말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깻잎에 비해서 고기가 조금 길다 싶으면 각도를 짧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고기가 짧다 그러면 각도를 좀 넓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전분을 좀 뿌려줄 거예요. 전분을 뿌리게 되면은 그 쫀득쫀득한 식감도 있지만 요 강정 소스가 쫙 달라붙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채를 <laughs> 이용해 가지고 솔솔솔솔 뿌려보도록 할게요. 아유, 무슨 채냐, 그냥 그러면 철퍼덕 철퍼덕 묻히시면 돼요. 네, 자, 이렇게 뿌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져보도록 할게요. 네. 피디님, 이대로 먹어도 진짜 맛있겠죠?
땡.
강정 소스 딱 하면은 진짜 더 맛있죠. 네, 자, 여기는 기름은 조금만 닦아낼게요. 자, 여기다가 이제 소스 갈게요. 간장. 간장 들어가면 설탕 들어가줘야죠. 그쵸? 맛술도 넣어줄게요. 물엿도 넣어줄게요. 물엿, 올리고당, 뭐 굴소스 약간만. 여기다가 뭐가 들어가냐면 이게 식초예요. 식초가 들어가요. 네, 이렇게 기름진 거에는 식초를 넣어주면은 맛이 깔끔해집니다. 근데 이제 이때 드는 생각이, 그러면은 신맛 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끓여줄 거예요. 한번 이렇게 가열하면은 휘발성은 날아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자, 물 3스푼 이렇게 넣어가지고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양념은 간장 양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기름에 지진 이런 요리일수록 식초를 넣어주시면은 맛이 깔끔해져요. 넣고 졸여볼 텐데 수분이 조금 많아요. 제가 물을 넣어준 이유는 그 끓여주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넣어준 거니까 서로 어우러지도록 이렇게 한바탕 끓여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져놨던 넣고 해주시는데 불세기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강불 내주셔야 돼요.
센 불에서. 우리가 집에서 해먹는 거하고 나가서 먹는 그 영업집 맛하고 또 차이가 나는 게, 물론 양념에서도 차이가 나지만 불세기에서도 차이가 나거든요. 영업집 불은 굉장히 세요. 그래서 확 조리가 하면서 윤기가 확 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오늘 집에서 최대한 강불로 해주셔야지만 윤기가 반짝반짝 난다라는 거 오늘의 팁입니다. 보세요. 지금 윤기 막 나죠? 벌써부터 나죠? 오, 네, 좋아요, 좋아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소스가 대패 삼겹살에 싹 스며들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완성입니다. 보세요. 윤기 나는 거 보이세요? 강불에 있기 때문에 이 윤기가 나는 거예요. 약불이나 중불로 했다, 윤기 안 납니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마지막으로 소스를 할 때는 강불에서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윤기가 다릅니다. 이 요리는요, 정말 남녀노소 다 즐겨 드실 수가 있고요. 오늘 안에 떡 넣는데 떡 대신에 뭐 아스파라거스나 또 다른 채소 같은 거 단호박이라든지 뭐 이런 거 넣어가지고 즐기셔도 아주 좋습니다. 네, 오늘 요리는 대패 삼겹살 강정 말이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맛있는 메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는 셰프 김선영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